자, 유형 11번 목. 자, qx를 x-알파로 나눴을 때 나머지. 자, 200번에. 자, 다음 식을 x-1로 나눴을 때 몫을 qx라고 하자 그랬습니다. 나머지가 지금 안 나와 있어요. 그죠? 나머지가 얼마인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자, 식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면 x30제곱 플러스 x29제곱 플러스 x는, 자, x-1로 나눴을 때 몫이 있을 테고 나머지가 있을 겁니다. 그죠? 자, 요 나머지를 먼저 찾기 위해서 우리가 x자리에 1을 대입할 겁니다. 자, 1, 1, 1 넣게 되면 3 되죠. 자, 얘는 사라지고요. 자, r입니다. 자, r이 3입니다. 자, 이제 문제에서 묻는 거. 자, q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자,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x에 얼마 넣는다고요? 마이너스 1을 넣죠. 그러니까 여기다 넣는 거죠. q 마이너스 1을 구하면 이게 나머지가 되죠. 자, 그러면 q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을 모두 넣어주겠습니다. 자, 30제곱하면 1, 29제곱은 마이너스 1, 자, x는 그대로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만 남죠. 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q 마이너스 1이 되고요. 플러스 3 되죠. 자, 위에 식에 그대로 넣어준 겁니다. 마이너스 1을. 자, 우리가 뭘 구한다 그랬죠? q 마이너스 1 얘를 구하는 거죠. 자, 넘겨주면 마이너스 2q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4가 되고 q 마이너스 1이 2가 됩니다. 자, 요거 바로 얘가 나머지가 되죠. 1번이 답이 됩니다. 자, 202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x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있고요. 나머지가 x 마이너스 12랍니다. 자, 요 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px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qx고 나머지가 x 마이너스 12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 qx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1이래요. 자, 얘도 식으로 만들어 보면 qx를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자, 이 몫은 q-x로 가겠습니다. 나머지가 1이라죠. 자, 여기서 잘 보면 이 qx가 어차피 이 qx입니다. 그죠? 그럼 요 식을 요 자리에 넣을 수 있습니다. 자, 넣어주면 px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q 다시 x <coughs> q 다시 x 플러스 1이 되죠. X 마이너스 12가 남아 있고요. 자, 지금 하는 과정들이 이제 문제 무슨 상관이냐? 자, px를 x 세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눈 것은 뭐 q 다시 다시 x고, 자, 여기 2차식이 이제 나올 겁니다. 그죠? 최대 2차식 3차로 나눴기 때문에 얘가 나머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 식을 만들어 줘야 되는, 잘 보면 이 식이랑 이 식을, 아이고, 이 식 아니죠. 이 식이랑 이 식을 곱하면 x-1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x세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얘랑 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이제 분배 법칙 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곱하기 x 마이너스 1 q 다시 x 나오고요. 자, 여기 이제 분배 법칙 한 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그러면 이 식이 이제 이 식과 비교해 보시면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1입니다. 그죠? 같아졌죠. 자, 이 몫이랑 이 몫이랑 같다라는 거고요. 자, 나머지가 2차식 나왔죠. 얘가 나머지입니다. 그럼 요 식이 R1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 RX죠. R1을 구하라 했으니까 1 넣어주면 되죠. 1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2 하면 마이너스 8. 최종적으로 이 값이 답이 됩니다.